자, 크림이 대빵, 요즘 유행하고 있는 크림 대빵입니다. 보면은 평소에 있는 크림빵보다 여섯 배가 더 크대요. 그러면 여섯 명이 있어 먹어야 되는데 저희는 네 명이 지금 모여 있습니다. 이거 뭐 사실 근데 보면은 이 손, 손바닥보다 좀 크긴 한데 칼도 들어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는 공평하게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의리게임으로 먹어볼게요. 자, 가위가위보. 아, 예. 예.
뽀!
자, 벨라, 저 와이프부터 먹고 싶은 거 잘라서 드시면 돼요. 이야, 피자 한 조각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아, 그거 없겠다고? 이등이. 자, 북항이. 좋아. 북항이. 정신 차려.
음, 맛있어.
오케이. 어, 북항이 좋아.
어, 나 더 먹을 수 있어.
예. 나이가, 연세가 있으셔가지고 눈 공격해야 돼가지고. 예. 아이고.
무인 공격이요?
이 정도 공격해도 될 것 같은데. 자, 그러면 저는 이게 칼이 필요 없겠죠? 자, 마까 여러분 맛있게 먹겠습니다.
음, 맛있네.
음.
나 조금만 더 줘.
맛있네요. 어?
음.
조금만 더 줘.
응, 맛있다.